저 딴 데 안 봐.
이게 뭐죠?
심각한데? 이거 찍지 마요.
뭐 나는 리얼리티.
이거 뭐야? 위생 감열하러 오는 것 같아. 그래도 여긴 벚꽃 폈다.
우리 동네만 폈어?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을까?
나 먹고 싶어.
좀 약하게, 아니 약하게 해달라 그래가지고.
새우가 있습니다.
약하게 근데 완전
이렇게 해야 돼?
응.
막내니까 나이 쌀밥.
아, 나 진짜 싫어요. 나이가 좋아하는 거.
맞아.
오, 맞아요.
너 별로 없었냐?
완전 달래.
있었죠.
엄마를 위해서 전화하면
항상 다가가는데. 뭘 왜 이렇게 부담스럽게?
생와사비.
넌 안 찍어.
저도 찍을 거예요.
넌 안 찍어.
찍지 마세요.
수분은 최소화돼 있어요. 그만큼 손이 많이 갔다는 거고, 그 다음에 육즙만 딱 될 건데요. 생와사비 듬뿍 올려놨습니다. 양쪽에 올려놨는데 와사비 찍어서 간장 찍어 드셔요. 진짜 맛있어요. 물 제공하지 않아요. 그만큼 믿고 드실 수 있다는 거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네.
그래서 혹시나 그 김맛에만 드신다는 분은 어쩔 수 없이 그분한테 제공하겠지만은 그만큼 믿고 드실 수 있으니까 드셔보세요. 참치를
무한이야.
무섭다.
왜요?
동영상이잖아.
이게 뱃살이에요?
예. 뱃살 정도.
맞아.
아니 너무 시간 먹는데?
맥주도 탄산인데.
아, 그렇지. 저기 공깃밥 줘요?
아, 끝난 게 아니구나.
한 그릇 주세요.
드세요.
드시는 걸 찍으려고 그러는 거죠?
맞아요.
형님 왜 그러세요?
해주시는 왜
멋있어.
금가루.
잘생겼어.
왜 그러세요?
개인적으로 얼굴 네가 짱인 것 같아.
네?
아, 5만 원 하는 거구나.
그게 5만 원쯤에 그냥 막걸리 한 통을 시키면 주는 게 아니고 그 다음부터 막걸리를 한 통 시키면 막걸리가 5천 원인가 뭐.
그쵸. 어, 많이 먹었어.
취했다, 큰일 났다. 이제 노래방 가면 이제 욕한다, 이제.
많이 먹었는데?
안녕. 아가.
뽀로통하게 있어.
도둑고양이. 이거 간식인지 몰라. 이거 먹어. 아, 귀여워.
나중에 우리 아빠 가게도 한번 찍어주면 안 돼요?
어디?
거기 가자.
어디요?
가든. 화연이 가든.
두 명 있어.
아, 대박.
아, 저보다 많으시네.
능력자야.
어. 연기들이야.
어떻게 아셨지?
그게 누가 얘기를 해줘서?
너 너무 좋아하네.
드세요. 동영상이니까 드세요, 자연스럽게.
이게 저번에 우리 옛날 먹었던.
다들 고생 많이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좋은 또 환경과 여러.
마늘 올릴까? 마늘 좀 여기다 부어주겠니? 덮어줍니다.
그거지.
술 가지러 가?
어, 술. 사장님.
겨울이는 벽돌색.
회색?
벽돌.
벽돌.
벽돌 색깔.
그 적색?
응.
아, 그래?
앉아. 어디가?
도망간다.
<laughs> 귀여워. 2차 안주는 포테토 칩. 이게 뭐지? 파인애플. 이게 뭐지?
토마토.
토마토야?
방울토마토.
얘는 토마토고, 얘는 뭐야? 얘 토마토네? 얘 또 토마토야?
문어.
토마토가 이렇게 많아? 이건 뭐야? 문어야?